중심거리입니다. 야, 그럼 여기서는 기억하실 게 뭐 되게 많은데, 어, 선생님이 항상 얘기하는 거는 요것만 기억해라 이거야. 이게 두 점에서 만날 때, 야, 이거를 기준으로 해서, 어? 다른 것들 뭐 한 점에서 만날 때, 밖에서 안에서, 그 다음에 밖에서 안 만날 때, 안에서 안 만날 때, 이거에 대한 기준이 얘예요. 야, 그럼 이제 보시다시피 두 중심 간의 거리가 두 반지름의 합보다는 작지만 두 반지름의 차예요. 두 반지름의 차. 야, 얘보다는 클 거 아니에요. 야, 그럼 이거를 왜 기준으로 잡으라고 하냐면, 여기에서 이제 D가 R 더하기 R prime이 되면 뭘 얘기하는 거냐면 외접을 얘기하는 거예요. 야, 그럼 만약에 두 반지름의 차하고 두 중심 간의 거리가 같은 건 뭐냐면 내접을 얘기하는 거야. 아시겠어요? 야, 그럼 만약에 얘가 더 작다. 그럼 당연히 뭐겠어요? 네, 원 내부에서 안 만난다는 거고, 두 반지름의 합보다도 더 크다는 얘기는 예, 밖에서 안 만난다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쉽죠? 야, 그러니까 얘를 기본으로 해서, 야, 이제 이렇게 외우는 거야. 얘를 기본으로 해서, 아, 두 중심 간의 거리가 반지름의 합과 차 사이에 있어요. 그러면은 두 점에서 만나는 거고, 이렇게 되면 외접, 이렇게 되면 내접, 그 다음에 두 중심 간의 거리가 반지름의 합보다 크다 그러면 밖에서 안 만나는 거, 얘가 차가 반지 두 중심 간의 거리보다 더 크게 되면, 한마디로 얘가 더 작게 되면 안에서 안 만난다는 거예요. 야, 요걸 이제 기억하시면 돼. 요걸. 야, 그러면 이제 보기를 좀 볼게요. 야, 두 원의 위치 관계를 말하세요. 그러면 우리가 이제 생각해야 될 게 중심하고, 그 다음에 요 중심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거야. 야, 그럼 이거 두 점 사이의 거리니까 쉽게 이제 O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? 야, 그럼 이거에서 우리 이제 해봐야 될 게 두 반지름의 합과 두 반지름의 합을 하면 얼마가 된다? 이십. 야, 그 다음에 두 반지름의 차를, 아, 이십이 아니죠? 여기가 사고 여기가 이죠. 그래서 두 반지름의 합 육보다는 작죠? 근데 두 반지름의 차보다는 크죠? 아, 그러니까 얘는 두 점에서 만나겠다 이거야. 돼요? 야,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얘. 두 원이 이렇게 있는데 얘가 만나지 않는데, 야, 그럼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봐야죠. 만나지 않는 경우가 어떻게 됐었어요? 야, 이렇게 밖에서 안 만날 때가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안에서 안 만날 때가 있었죠. 그러면 얘는 뭐였어? 그렇지. 두 중심 간의 거리가 반지름의 합보다도 크면 되는 거고, 얘 같은 경우에는 두 중심 간의 거리가 반지름의 차보다도 작으면 돼요. 야, 그래서 요 두 가지 경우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해보면 되는 거야. 야, 그럼 일단 두 중심이 얼마예요? 야, 얘는 영, 영이고 얘는 중심이 마이너스 a, 이에이가 되겠죠? 그럼 일단은 요 두 중심 간의 거리를 구하는 거야. 그러면 이제 두 점 사이 거리니까 이제 쉽게 얘가 이제 얼마가 된다? 그렇죠. 루트 오에이가 되는 거죠. 야, 그럼 이랬을 때, 야, 만나지 않을 때 얘가 얘보다 작고 얘보다 커요. 뭐 이랬는데, 야, 일단은 어떻게 됐어요? 밖에서 안 만난다. 그러면 밖에서 안 만난다는 이야기는 두 반지름의 합, 두 반지름의 합이 얼마야? 여기 반지름이 이고 여기 반지름이 이죠? 그럼 얘보다는 커야 되겠다. 또는 두 반지름의 차. 그러면 두 반지름의 차가 뭐예요? 얘가 두 반지름의 차가 당연히 그냥 영이 돼버리잖아. 동심원이 돼. 그러면 동심원이 되면 얘네가 만나기가 좀 껄끄럽죠. 야, 그래서 외부에 있다. 그래서 얘가 요게 이제 뭘로 나와? 절대값. 야, 그래서 절대값으로 했을 때 얘가 사보다 크면 됩니다. 그러니까 당연히 뭐가 돼요? 마이너스 루트 오분의 사보다 작고 큰 것보다 크고 작은 것보다 작으면 되겠죠. 야, 그래서 우리가 쉽게 알파와 베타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.